안녕하세요, 관보입니다. 와, 요즘에 진짜 쏘가리 잡기 너무 힘들어요. 역시 삼복더위 쏘가리는 힘든가 봅니다. 쏘가리도 힘들고 저도 힘들고, 아무튼 요즘 며칠 꽝을 쳤는데 오늘 한번 뭐 피레미라도 한번 붙들어 보려고 왔는데 기대는 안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낚시 한번 해볼게요. 오늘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일요일은 그냥 집에 있을 수만 없잖아요. 이거 첫 번째 루어는 요놈입니다. 요놈. 16분의 1온스 다미끼 2인치 앵그럽. 첫 캐스팅! 물이 약간 탁도가 있어. 탁도가 있으면 히트! 한 마리 붙었습니다, 여러분. 오, 뭐야? 아, 첫 캐스팅 했는데 꺽지가 나왔어요, 여러분. 이게 좋은 일일까요? 어떤 나쁜 일일까요? 오우, 꺽선생. 으이씨, 잘 가라. 꺽선생을 붙들었어요. 이거 꺽지바다 아니야 또? 참나. 날씨가 꾸물꾸물한 게 어떻게 비가 올 것 같아요. 아, 비가 좀 많이 와야 되는데 요새 너무 가물었어요. 여기 인제권이 이제 개울로 변하고 있습니다. 개울. 강이 아니고 개울이에요. 히트! 한 마리 붙었습니다. 오, 이거 쏘가리 같아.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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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오, 야, 요즘 힘든데 쏘가리가 나와준다. 와, 첫 쏘가리입니다. 쏘가리. 오, 야, 너 참 희한하다, 야. 나 기대도 안 하고 있는데 어떻게. 오, 한 20 초반 쏘가리. 잘 가? 아이, 살려주면 안 되는데. 아씨, 저 뒤에다 살려주든가 해야지. 아, 얘네가 살려주면 이 새끼 내가 또 굴로 들어가면 이게 따라 들어가거든요. 저 끝에다가 살려줘야 되는데. 오늘 어떻게, 실리콘이 일 좀 하는데? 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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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늘 실리콘이 좀, 실리콘 다워요. 자식이 살살 꼬리를 잘 치고 있어. 콘, 실리콘. 오, 자식 뭐라. 오이씨, 이거 막 나와, 막 나와, 막 나와. 야, 실리콘, 너 뭐 잘못 먹었냐? 야, 씨, 그래. 꼬리 좀 잘 흔들어 봐, 자식아. 야, 그냥 이게 호핑 액션보다 이게 단순 리트리브에 잘 나오는 것 같아. 어? 실리콘. 자, 여기서 꼬리 한번 흔들어. 여기. 그치? 자, 살살 꼬리만 흔들고. 제가 있는 쪽은, 아, 저 건너가 수온이 따뜻한 것 같아. 이쪽이 수온이 더 차요. 자, 슬슬 간만 보자. 여기가 수심은 엄청 얕아요. 지금 제가 저 건너로 건너가도 돼요. 아, 바람이 부냐. 낚시 좀 할만하니까. 바람이 불어요. 지그 헤드를 바꿀게요. 24분의 1로. 24분의 1. 24분의 1 캐스팅이 안 됐어. 웜대를 갖고 와가지고 제가 아예 그냥 얕은 데서 나오니까.
오, 좋아. 실리콘, 너의 능력을 발휘해라. 내가 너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채비도 바꿔줬어. 24분의 1로. 한 마리 또 붙들었습니다. 역시 24분의 1 얕아가지고 쏘가리. 우와, 요것도 한 2자 2자 두 번째 쏘가리입니다. 오, 이야, 요럴 때 참 재밌어요. 요럴 때 내가 채비를 딱 교환해 가지고 내 예상이 적중했을 때. 잘가. 너는 뒤로 가. 저 앞으로 들어가지 마. 뒤로 가야 돼. 얘네가 제가 잡는 포인트에서 돌박으로 들어가 버리면 다른 놈이 따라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뒤에다가 그냥 저 새끼 또 들어가겠다 그러면. 에이. 아우 씨, 뭐야. 우후, 아무것도 아니었답니다. 야, 실리콘. 그러면 안 돼. 자꾸 돌박으로 들어가면 안 돼. 꼬리만 살랑살랑 흔들어 주란 말이야. 꼬리만. 너무 과격하게 하지 말고. 꼬리만. 그래. 이씨, 엉덩이 흔들지 말고 꼬리만. 엉덩이 흔들지 마. 꼬리만 살짝. 야, 야, 이 새끼가 누가 다이빙을 하래, 누가 다이빙을. 아, 엉덩이, 야, 허리 나간 거 아니야, 너? 허리 좀 보자. 아, 이 새끼가 허리 나갔구나. 그렇게 흔들지만. 허리 나갔어. 허리 좀 약간 틀어줄게요. 야, 씨, 너 치료를 요하는데? 그래, 됐어.
아휴, 야, 쇼크리더 없어 나. 그지마. 톡. 이휴, 야, 이 젠장. 오이씨. 야, 아, 쇼크리더 한 뺨 정도 남았나? 큰일났다, 큰일났어. 어휴. 오, 좋아. 아직 나에겐 30cm의 쇼크리더가 남았다. 너 애매한데? 애매한 웜이다, 너. 웜이. 여기에 얕아도 돌은 엄청 많은 것 같아요. 밑걸림 장난 아닙니다. 한 마리 더 붙들어와라. 요즘에는 의외의 장소에서 쏘가리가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얕은 데 있죠? 지금 여기 수심이 무릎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런데 이상하게 여기에 붙어 있어요. 유속이 약간 더 있으면 좋겠는구만. 지금 얘가 지금 그래서 이 실리콘이 꼬리를 잘 못 흔들어. 제가 워낙 예민해서 꼬리만 살랑살랑 흔들릴 정도로 운영을 해야 되는데, 그게 지금 이씨, 꺽지 같아. 꺽지, 꺽지, 꺽지. 여러분, 2호 꺽지. 이 꺽 선생! 잘 갔다. 여기는 다음에 한번 또 리벤지 와야 될 것 같아요. 손맛 보려고.
요즘 계류 쏘가리들이 입질도 엄청 예민해요. 야같다고 얘기하나? 약은 건 아니고 좀 예민하더라고요. 입질이 너무 톡, 뭐 꺽지 입질인지 쏘가리 입질인지 분간하기 힘들 정도로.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노을은 지고 훤한데 왜 비가 떨어져? 어디서 오는 거야, 비가? 실리콘! 그냥 마를 거야? 두 마리로 끝장낼 거야? 야, 실리콘 너 다이 시키겠다. 너 마음에 안 들어. 아무래도 넌 내 스타일이 아니야. 너는 끝. 다이. 와, 여러분, 노을이 멋져요. 야, 멋있다. 이 맛에 낚시하는 거죠 뭐. 그래, 여기 한 번 더. 여기 뭐라, 여기 들어갔지? 야, 야, 씨, 꺽지다. 이건 큰 배 옆에 꺽지, 꺽지. 에? 꺽지 맞지? 꺽지 구분도 못하겠다. 꺽꺽꺽꺽 꺽꺽 꺽. 꺽 선생이 나랑 떠나기 싫답니다. 사진 한번 찍어줄까? 으차. 꺽지입니다. 인제 꺽지. 조그만 게. 다이빙! 와, 씨. 8.8. 9점은 못 주겠다. 너무 물이 많이 튀었어.
왜 입질 없지? 한 마리 물었습니다. 야, 씨, 어떻게 쏘가리가 진짜 꼭지 같은 입질을 하니? 야, 이거 크다. 이거 크다. 2자 중반 되겠다. 3자? 우와, 오, 야야야. 오, 야야야. 오, 오, 오. 야야야. 오, 야야, 제법 커. 오, 역시, 오. 3자다, 3자. 오, 오, 야, 가만히 있어봐, 좀. 오. 우와. 여러분, 요런 쏘가리가 무릎 정도 깊이에서 나왔습니다. 3자. 왜? 와. 아우, 여러분, 이제 블랙 화면이에요. <clears throat> 블랙 화면이 나올 것 같아요. 아우씨, 돌인가? 페이크 한번 쳤습니다. 지금 여기는 누가 안 왔던 것 같아요. 아마 다른 조사님이 안 왔을 가능성이 다분히 있는데, 요즘에는 진짜 얕은 곳이라도 쏘가리가 있더라고요. 수량이 워낙 적으니까 수심이 얕다고 얕잡아 볼 데가 없어요. 어디서 나올지 모르겠더라고요. 우리가 기존에 쏘가리 잡는 분들이 기존에 본인들이 많이 다녔던 그런 수심 깊고 아니면 여울 상목 하목 이런 데가만 찾다 보니까 아마 다들 꽉 많이 치실 거예요. 근데 그런 데도 있지만 이렇게 잔잔하면서도 수심 얕은 곳, 요런 데에도 마리수를 할 수 있어요. 여기는 왜 쏘가리가 꼬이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유가 있다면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물이 차요. 근데 제가 지금 캐스팅하는 데는 그냥 강물이거든요. 물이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쏘가리는 뭐 30년, 40년 해도 진짜 처음 경험하는 그런 게 엄청 많아요. 쏘가리 마음을 누가 알겠습니까? 훨씬 들어가 볼 수도 없고. 참나. 한번 또 그렇습니다. 그냥 다운스트림에서 흘리는데 나와줬어요. 아, 얘도 3자는 됩니다. 와, 가면서 왜, 아야, 가면서 봐 좀. 어휴, 어휴, 아유, 야, 그걸 못 잡냐? 어? 그걸 손을 못 잡아. 아유, 여러분, 아유, 이것도 한 30 초반은 되는 것 같아요. 아까 거보단 작은데 30 초반. 쏘가리. 그래서 요즘에는 진짜 남이 안 간 포인트 있죠? 진짜 포인트 같지도 않은 포인트, 의외로 그런 데서 나올 확률이 좀 있어요. 인제권에. 제가 오늘도 지금 세 군데를 다녀봤거든요. 근데 한번 한 10번씩 캐스팅 하다가 지금 이곳에 왔는데 여기서는 그래도 손맛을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물고기가 많이 나온다고 해서 뭐 밤새거나 그런 게 없어요. 그냥 <clears throat> 적게 나오든 많이 나오든 간에 그냥 2시간만 하면 그냥 고기가 입질이 다 계속 온다 하더라도 집에 갑니다. 뭐 다른 영상에서도 그런 영상을 봤을 거예요. 제 영상 중에 입질 하는데 이제 껌껌해져 가지고 영상도 안 나오고 그러면 그냥 보따리 싸가지고 가요. 아이, 여러분 보따리 싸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다행히 그래도 꺽지도 잡고 쏘가리도 잡고 오랜만에 손맛 봤습니다. 여기는 제가 다음번에 한 번 더 리벤지로 와볼게요. 환경이 바뀌지 않는 한 여기는 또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영상 올리기 전에 한 번 더 와볼게요. 아마 더블 영상 나갈 것 같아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관보 이영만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휴. 와씨, 이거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 여기 안 보이시나? 깨벌레? 깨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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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이나? 깨벌레? 오. 깨벌레 이게 스물스물 기어다니는 거 있죠, 이거. 아우, 깨벌레 진짜 엄청나요 지금. 지금 원래 깨벌레 깨벌레 깨벌레들이 온몸을 막 기어다니고 있습니다. 깨벌레. 우와, 지금 깨벌레 보이시죠? 깨벌레.